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화가 해바라기 별이 빛나는 밤에, 카페 테라스 등의 그림을 남긴 인상파 화가 빈센트 반 고흐. 우리가 기억하는 빈센트 반 고흐의 대부분의 작품들이 프랑스 남부 아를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그리게 됩니다. 오늘 파리 삼촌과 함께 반고흐의 흔적을 따라 아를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1888년 2월 20일 파리에서 출발한 기차는 햇살 가득한 프랑스 남부를 향해 16시간을 꼬박 달려 목적지 아를역에 도착하게 되죠. 기차에서 내린 사람은 36살 꿈 많은 화가 빈센트 반 고흐였습니다. 파리에서 마주한 많은 성공한 예술가들의 삶의 모습에 실망한 반고흐는 강렬한 햇살과 풍요로움 가득한 아를을 새로운 도전지로 삼아 작품 활동 및 정착 준비를 하게 되죠. 도착 후 단 1년여간의 활동이 그의 생애 최고 걸작품이었다 일컬어지는 대부분의 작품을 지금 보고 계신 아를에서 완성하게 됩니다. 36살 청년 빈센트는 버려진 집을 노란색으로 칠하고 친구이자 동료이며 존경했던 고갱을 아를로 초대하게 됩니다. 고갱은 당시 조금씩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였던 유망한 화가였습니다. 그런 고갱을 위하여 고흐는 열심을 다해 그가 묵을 방을 꾸미기로 마음을 먹었고 고갱 방 장식을 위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해바라기, 론강의 별이 빛나는 밤에 등을 이때 그리게 됩니다. 아를 지역은 예로부터 식용기름에 사용되는 해바라기를 많이 심었고 지금도 여름이면 들판의 해바라기를 쉽게 볼 수 있죠. 노란색을 좋아했던 고흐에겐 8, 9월에 아를 주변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노란색 꽃이 아마도 해바라기였을 것입니다. 그 해바라기가 우리가 아주 사랑하고 잘 아는 해바라기 연작 시리즈입니다. 1888년에 반고흐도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을 거닐진 않았을까요? 당시의 가로등은 지금과 같은 전기가 아니고 노란색 빛이 찬란하게 빛나는 가스등이었다고 합니다. 반고흐는 가장 아름다운 곳을 찾아 몇 번이고 이 강가를 걸었을 것입니다. 저 또한 반고흐가 어느 곳에서 론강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그렸을지 찾기 위하여 여러 번 강가를 걸었는데요. 이곳쯤에서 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 혼자 그림을 그렸을 반고흐처럼 저도 사색에 잠겨봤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감상하시죠. Je rêve ma peinture, ensuite je peintre mon rêve. Cultivez votre amour de la nature, car c'est la seule façon de mieux comprendre l'art. Je ne puis changer le fait que mes toiles ne se vendent pas, mais le jour viendra où les gens reconnaîtront qu'elles valent plus que le coût de la peinture que j'ai utilisée. La réussite est parfois le résultat de toute une série d'échecs. 밤의 카페 테라스에서는 노란색으로 카페의 벽면을, 파란색으로 하늘을 표현하고 있죠. 반고흐가 그림을 그리는 카페는 지금도 잘 보존되어 있어 광장 모퉁이에서 반고흐 카페란 이름으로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고흐가 바라던 아를에서의 예술인 마을 계획은 고갱의 불화로 3개월 만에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되었죠. 정신병원에 스스로 입원하기 전에 반고흐가 잠시 갇혀있던 여기에서 보이는 정원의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아를에 내려온 후 반고흐는 거의 하루에 한 점이라는 그림을 그리고 수많은 스케치를 남기게 됩니다. 그의 모습은 마치 꺼지기 전에 강한 빛을 내며 타는 성냥처럼 마지막을 향해 타오르고 있었는 것은 아닐까요? 1년이란 기간 동안 반고흐가 200여 점의 그림을 남기고 수많은 스케치를 그렸던 아를을 방문하여 반고흐의 발자취를 찾아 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반고흐의 마지막 생애를 찾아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